I'm walking alone, the streets are empty. The only thing I can see is my own silhouette. I'm getting stronger, step
이천이십 년에 이어 이천이십일 년에도 대한민국을 비롯한 전 세계가 코로나에서 탈출하지 못하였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각자의 자리에서 묵묵히 맡은 바 일을 충실히 해온 DUKIN 임직원 여러분께 감사드립니다. 덕인은 위기 속에서도 기존의 접촉 및 비접촉 삼 차원 측정기를 비롯하여 엑스레이, 이엘에이 사업을 꾸준히 진행하며 위기를 극복해 나가고 있습니다. 또한 올해 우리는 다양한 인라인 품질 검사 장비들을 개발하여 납품하였습니다. 삼 차원 측정기를 비롯한 비접촉 측정기, 엑스레이 검사 장비, 그리고 고객 요구에 맞는 특수 맞춤형 장비까지 새로운 장비를 개발하는 데에 있어 여러 가지 어려움도 많았습니다. 이는 앞으로 스마트 팩토리에 적합한 우리 장비를 개발하고 생산하는 데 큰 밑거름이 될 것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덕인은 스마트 팩토리 구축 기업으로 선정되었으며 다양한 분야에 대응할 준비가 되었습니다. 덕인은 작년 삼십 주년을 맞이하였고 앞으로의 삼십 년을 준비하며 미래 비즈니스 환경 변화에 대응할 신성장 사업을 집중 육성하고 있습니다. 미래는 신모빌리티의 시대입니다. 신모빌리티의 핵심인 전기차와 반도체의 측정 및 검사 등 품질 부분에 적합한 장비와 프로그램 개발에 임직원 모두가 노력하고 있습니다. 코로나로 일상이 많이 바뀌었고 힘들고 아쉬웠던 순간들이 많았지만 다가오는 해에는 호랑이의 기상처럼 힘찬 한 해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아직도 끝나지 않은 코로나 위기를 잘 극복해 나가며 이천이십이 년에는 코로나가 끝나 다시금 마스크를 벗을 수 있기를 기대해 봅니다. 덕인 가족 여러분, 이천이십이 년 임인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또한 올해 우리는 다양한 인라인 품질 검사 장비들을 개발하여 납품하였습니다. DUKIN은 작년 삼십 주년을 맞이하였고 앞으로의 삼십 년을 준비하며 미래 비즈니스 환경 변화에 대응할 신성상자, 신성, <laughs> 신성, 신성장 사업, 신성장 사업, 신성상, 신성, 딴 거 없.